새해 첫 어, 토요일입니다. 우리가 한 주를 마무리하는 시간이죠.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일주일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의미에서 주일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을 한다면 토요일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우리 속에 살았던 삶의 하루, 한, 한 주간을 되돌아보는 그런 어떤 주님 앞에서 어떤 점검하는 시간이 되어진다면 또 다음 한 주를 은혜로 살아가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 따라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새해 첫 토요일 한 주를 마무리하시고 어, 첫 주일이죠. 사실은 우리가 어, 작년 십이월 삼십일이 주일이었으니까 이제는 이번 첫, 이 이천십구 년 첫 주일인 첫 번째 주일에 하나님 주시는 큰 은혜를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은 마가복음 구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 조금 길지만 보겠습니다. 자, 지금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은 어, 더러운 귀신 들린, 특히 말 못하게 하는 귀신 들린 아이를 치유, 치유하시는 사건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제자들에게 믿음 없음도 보여주시고요. 여러 가지를 알게 하시는데 중요한 기도에 대한 것도 알려주시죠. 자, 우리가 어제 십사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어, 제자들이 그 아이를 치료하지, 그 아이 속에 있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부분과 그 이유들을 좀 설명하셨고 책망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이 그 아이를 치유하려고 하니까 그 아이가, 어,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왔을 때 귀신이 발작을 해가지고 경련을 일으키고 결국 땅에 엎드려져 막 구르며 거품을 흘리게 흘렸습니다. 이때 이제 예수님이 이 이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과정 속에서 치유해 나가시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지금 아이의 상, 아이가 언제부터 됐는지가 나오죠. 바로 언제부터죠? 어릴 때부터입니다. 어, 귀신이 들려서 이제 발작을 했던 게 어릴 때부터인데요.
어, 이, 이 귀신이 이제 딱 들어오면 이 아이를 막 죽이려고 불에도 들어가고 물에도 들어가는데 얼마나 진짜 이 부모님이 이 아이를 살리려고 노력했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막 너무너무 힘들게 이 아이, 이 아이 속에 귀신이 딱 들어가서 발작을 하면 막, 막 거꾸라지기도 하고 막 불에 들어가고 물에 들어가니까 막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참, 어, 제가 이렇게, 어, 장애 사역을 해봤을 때요, 부모님들이 너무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이, 그것보다 더 심각한 사정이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그, 아버지가 사실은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하는데요. 온전한 믿음이 아닌 겁니다. 뭐라 하냐면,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한마디로 할 수 있으시면, 못하면 어쩔 수 없고요. 고쳐줄 수 있으면 고쳐주세요. 이제 이런 겁니다. 지금 이게 지금 예수님의 능력을 제대로 믿지 못하는 거죠. 뭐 이런 기도가 있습니다. 아이고 부처님, 뭐 하나님, 천지신명님 고쳐주십시오. 이런 기도 있잖아요. 뭐 누구든지 그냥 고쳐주면 장땡이다 이거죠. 뭐 안 믿는 거죠, 한마디로. 자, 이때 이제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기적은요, 믿음이 일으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단호하게 그 아버지의 영적 상태와 불신앙을 딱 지적하신 겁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왜 우리가 우리 삶 속에 사실은 참응답을 못 받을 때가 많은 줄 아십니까? 물론 전부 다는 아닙니다. 근데 그럴 경우들이 많은 것 중에 하나가요, 믿지 않기 때문이에요. 할 수 있거든, 이런 이 정말 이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는데요, 불신앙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그 부분을 딱 지적하신 겁니다. 그때 이제 이 아이가 정신을, 이 아버지가 정신을 딱 차린 거죠. 뭘 정신하냐면 예수님의 전능하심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면서도 예수님으로부터 도움을 얻어보려고 하는 인간의 얄팍한 모습이 바로 자신의 모습이라는 걸 발견한 겁니다. 지푸라기 잡듯이 뭐 고쳐줄 수 있겠지. 혈루증 걸린 여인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아버지의 믿음은 지푸라기 짚듯 되면 좋고 안 되면 그뿐이고 아쉽고 이런, 이런 거라는 겁니다. 이때 아, 내가 이 믿음이 없으면 이 아이를 고칠 수 없겠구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오늘 우리 고백합시다. 내가 믿습니다. 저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십시오. 이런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속에 틀린 동기들, 또 세상 지식, 또 현실을 보는 것 때문에요, 안 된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주님 앞에 회개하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아버지가 소리를 지르니까 아, 이제 뭔가 일어나겠다 싶은 것도 있었겠죠. 무리가 관심을 확 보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 그 귀신을 향하여 탁 명합니다. 뭐랍니까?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십니다. 이 가장 확실한 거죠. 자, 우리는요, 어, 우리 보면 막 조상들이 들어가 있는 생각하는데요. 귀신 자체가 원래부터 있는 귀신인데 말 못하고 또 뭐요? 못 듣게 하는 그런 귀신인 겁니다. 그 귀신이 조상 속에 들어가서 조상 흉내를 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귀신이 들어오면요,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게 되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 아이가 지금 그런 상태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때 이제 나오라 그러는데요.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고 얘기한 거죠. 재발이 없게 하시는 겁니다. 어, 이, 그때 이제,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어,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이래 일어서니라. 그때 이제 귀신은 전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즉시 복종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그분이 하나님이시니까. 소리를 지르며 나가는데요. 할 수 있는 발악이 뭡니까? 이 아이에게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결국은 나가야 되는 겁니다. 이게 귀신의 수준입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복종할 수밖에 없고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귀신의 수준입니다. 이제 힘이 빠진 아이는요, 거의 죽은 것 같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죽었다, 야, 아이가 죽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아이가 지금 이제 정상이 되었으니까 그 아이 손을 잡아서 일으키셨습니다. 그때 이 아이는요, 일어난 겁니다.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예수님께는 기적이 아니고 당연한 거지만 인간에게는 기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분은 바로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믿게 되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단락 사건이 끝이 나고 이제 그 아이의 아버지는 그 아이를 데리고 갔겠고 서기관들은 멋쩍하고 갔겠죠. 그리고 사람들은 흩어졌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도 거하시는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숙소 같은 데죠.
어, 그때 이제, 자, 이제 봅니다. 이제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읽고 하겠습니다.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자, 지금요, 예수님께서는 이런 조용한 곳, 집 같은 곳에 가셔서 제자들과 은밀하게 중요한 것들을 풀어내십니다. 저도요, 어, 일반적으로 말씀을 할 때와 제자들에게 따로 할 때를 조금 구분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비유의 내용을 풀어주신다든지 어떤 중요한 의미들을 항상 제자들에게 따로 풀어주십니다. 지금도 이제 제자들이 이제 묻습니다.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우리는 못 쫓아냈습니까? 저희는 쫓아냈는데 왜 지금은 안 됩니까? 라고 물은 거죠. 지금 중요한 겁니다. 제가 어제도 잠시 이야기했지만요. 지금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아 그들에게 준 권능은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야만 나오는 권능입니다. 내게 있는 내 능력이 아니고 주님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그분을 의지하고 믿을 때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제자들이요, 자신들이 귀신 쫓아냈으니까 내가 말하면 귀신 나갈 줄 아는 거죠. 아닙니다. 내가 힘이 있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내가 예수 이름을 의지하기 때문에 되어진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랍니까? 기도 외에는 안 된다는 겁니다. 기도할 때만 이런 능력이 나타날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이 바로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인 겁니다. 오늘부터 진정으로 이런 기도가 시작되시기 바랍니다. 병 낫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믿고 기도하십시오. 그런데도 병이 낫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낫지 않게 하시는 게 낫기 때문에, 그것이 더 유익하기 때문에 어, 하나님은 낫지 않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정말 병이 낫고 나서도 더 믿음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오늘 즉시 여러분의 그 심각한 병까지도 고치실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는 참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한 주간 살아왔습니다. 우리는 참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비밀을 전적으로 믿고 세상과 다른 인생을 살아가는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참 그리스도인입니다. 어, 올해에는요, 우리가 입을 크게 열 거기 때문에요. 우리는 이, 저, 원다, 우리 송구영신에 받았던 메시지를 어, 이번 한 달 동안에 풀어나가려고 합니다. 어, 정말 강단에서 나오는 메시지를 계속 붙잡고 응답받고 정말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하여 새 일을 시작하신다는 것들을 보고 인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참빛교회 역사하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저는 저를 통해서 역사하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축복의 인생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하며 믿기 때문에 기도하고 믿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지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저희들이 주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인도받는 축복의 인생이 되도록 지켜주시며 특히 내일 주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오늘 정말 주님을 바라보는 축복의 시간을 갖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